아주 막 나온 소금빵 5개. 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오늘은 민트색 얇은 긴팔 입었어요. 와, 스타벅스 너무 추워. 지금 밖에 나왔는데 너무 따뜻해. <laughs> 알바 가기 좋은 날이다. 도착해버렸다. 남도국수집. 멸치들. 멸치똥을 땁니다. <laughs>
귀여운데?
김치를 만들기 위해서 면허증 발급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차 너무 발급받고 미용실 갈 거예요. 톤다운을 했어요. 동생 만나기 전에 시간이 비어서 롯데몰. 제가 지오다노도 참 좋아하는데요. 예쁘네. 큐.
오리다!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두 마리. 자연광 맛집이구만요. 아, 눈부셔. 아, 미쳤어. 너무 많이 와. 요거트랑 시나몬 가루랑 땅콩버터. 괜찮은데, 요거트랑? 얘는 바질, 치즈, 토마토 소스. 짜잔. 맛있는 바질 냄새. 맛있는데? 토마토 소스 맛은 별로 안 나고 바질 맛밖에 안 난다. 이거는 말차 라떼. 오늘의 OOTD. <laughs> 아, 피곤해. 아직 목요일. 아, 해냈다. 드디어. 두바이 식 초코 쿠키. 아, 내가 이걸 직접 보다니. 아! 대박 사건. 엥, 잘못 잘랐.
엄마, 그랬다는 좀 먹어봐. 두바이 초콜릿 같지는 않은데 맛있다. 어머야. <laughs> 어때? <laughs> 응, 그 가운데 초록색 부분이. 근데 특별함은 모르겠다.
이렇게 많이 먹었다고 광고하려고?
응, 광고하려고. 머리색이 조금 빠졌어. 완벽한 흑발이 아니라 빠지네요. 약간 미용실 스텝 같아.
꼬마 마법사 매미.
맞지?
달빛 천사.
메롱아, 메롱아 졸려?